끊임없이 배우라고 재촉한다. 어떤 이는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다. 그 이유가 궁금하다. 평생교육의 기원은 인류 생성과 궤를 같이 한다. 훈민정음은 평생교육의 체계화를 이루는데 한 획을 그었다. 천구백구십구 년 제정된 평생교육법은 배움의 목적과 배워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다. 무어의 법칙은 아이티 발전을 짧고 굵게 설명하고 있다. 그 결과 배워야 할 것은 양적으로 질적으로 기하급수적으로 팽창하고 있다. 지금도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고 있다. 어제와는 다른 속도로 말이다. 이제는 개인도 조직도 학습이라는 큰 웅덩이에서 쉽사리 벗어날 수 없다. 조직 앎의 합은 구성원 역량과 비례한다. 기업이 구성원의 교육에 허투루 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 아울러 인적자원이 기업 성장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다. 지금까지 기업 주도형 학습이 주를 이루었던 것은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였을 뿐 아니라 빠른 성장의 원동력임을 부정할 수 없다. 육이오 전쟁 이후 농업사회에서 불과 칠십여 년 만에 정보지식사회로 발돋움한 것은 배움의 덕분이다. 그만큼 배운다는 것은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큰 보탬이 된다는 것은 경험에서 얻은 지혜이다. 배움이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뭘까? 안전이다. 배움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매슬로우 욕구설에 의한 생리적 욕구이다. 먹고 살기 위함이다. 동굴벽화는 이 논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벽화의 주제는 사냥하는 모습, 다양한 종의 동물이다. 그 동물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학습하는 장면이 벽화에 고스란히 남아있다. 생존하기 위해 집단지성의 힘을 발휘했다. 개인적 차원을 넘어 집단적 생존이다. 지금은 어떠한가? 사회적 욕구와 존경 욕구 사이에서 공존하고 있다. 이제는 먹고 살기 위해 배우고 일한다는 표현은 진부하다. 엠지세대가 배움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아직은 더디지만 바로 덕업일치다. 오랜 시간과 노력으로 취업의 터널을 통과하였지만 자신의 가치관에 벗어나면 과감하게 그 무리에서 이탈한다. 신입사원 열 명 중 네 명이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퇴사하는 이유이다. 안전의 개념도 먹고 산다는 것에서 자의던 이타적이던 가치관과 연계된다. 배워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영토 확장이다. 영토는 정신적 무형적 개념이다. 흔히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한다. 같은 현상을 바라봐도 해석은 제각각이다. 자신의 경험과 앎의 깊이에 따라 관점이 다르다. 안다는 것은 경험과 학습을 통해 영토가 확장된다. 알아야 도전하기 용이하다.
앎이란 배움의 과정에서 효용성을 터득할 수 있다. 효용성은 배움이라는 도전을 계속 부추긴다. 그만큼 앎은 경험의 기회를 넓힐 수 있을 뿐 아니라 위험을 회피하거나 돌아갈 수 있는 통제 수단이다. 역으로 생각해 보면 배움을 회피하는 것은 도전의 기회를 상실하는 것일 뿐 아니라 한 발자국도 전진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배움은 익숙함에서 벗어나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티켓이다. 미지의 세계는 개인적에게도 기업에게도 미래의 풍요로움이다. 미래가 없는 삶을 상상해 봤는가? 열심히 사는 이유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함이다. 그 수단이 바로 배움이라는 것에 누가 반론을 제기할 것인가? 인생 백 세 시대의 배움의 중요성은 무게감이 한층 더해지고 있다. 하나의 경력은 생존과 직결된다. 아니, 하나의 경력은 위협의 요인이다. 부캐, 엔잡러가 저 깊숙이 사회의 또아리를 하고 있다. 하나만 잘하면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삼십, 이십, 오십이라는 새로운 규칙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다양한 경력이 필요하다. 삼십 년 배워 이십 년 경제활동을 하고 오십 년의 긴 노후 생활을 맞이해야 한다. 평생 직장이 사라진 이유이자 평생 직업이 뜨고 있다. 평생 직업은 경력을 근간으로 한다. 경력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 제일 차 산업혁명은 미국의 농업인구를 팔십 퍼센트에서 한 자릿수로 바꿔 놓았다. 그 많은 농업 종사자는 대도시로 이동하면서 생각하지도 못한 삶을 영위하였다. 준비되지 않았기에 겪은 시련이다. 준비된 자만이 새로운 문물을 즐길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 것은 아닐까 싶다. 기업도 새로움에 인색하다면 또 다른 위험에 직면할 수 있다. 준비된 기업만 미래가 보장된다. 준비될 기업은 스타트업처럼 신속성이 보장될 때 가능하다. 종전처럼 해서는 안 되는 세상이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기업은 구성원의 합이다. 구성원은 무엇으로 움직일 수 있을까? 보상도 중요하지만 동기부여를 무시할 수 없다. 오래된 얘기지만 신바람나는 일터, 신명나는 일터가 한때 사회적 붐을 일으켰던 때가 있었다. 신바람의 대명사는 작고하신 황수관 박사이다. 신바람은 새로움을 일으키는 원동력이자 몰입의 디딤돌이다. 비록 오래된 단어이지만 신바람을 다시 소환하는 것은 방법을 달리해 볼 것을 권고하기 위함이다. 구성원이 신바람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일터 분위기 조성이다. 답은 쉽지만 실천은 어렵다. 그런데 글로벌 기업들은 어려움을 뚫고 새로움에 도전하고 있다. 선진국이기에 가능하다는 말, 문화가 달라서 우리는 안 되는 선제적 방어벽 설치는 글로벌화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개인에게 자율권을 부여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들자. 배움의 기회를 지속적으로 펼쳐 놓자. 조직은 개인의 앎을 집대성할 수 있는 방안을 찾자. 조력자로서 동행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자. 구성원과 기업이 함께 성장하면서 상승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자.